세종시대의 과학기술은 참으로 놀라웠습니다. 이는 단순히 발명뿐만 아니라 이를 어떻게 활용하였는지를 살펴보면 더 놀라게 되는데요. 예를 들어볼까요? 측우기를 봅시다. 비의 양을 측정하는 기구죠. 단순해 보입니다. 원통형 그릇에 빗물을 받아 깊이를 재는 것. 기술적으로는 복잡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게 의미하는 건 뭘까요? 세종은 1441년 측우기를 발명한 후 전국 각지에 이를 설치하도록 명령했습니다. 서울뿐만 아니라 각 도의 관찰사, 각 군현의 수령에게 측우기를 보급했죠. 그리고 규칙을 만들었습니다. 비가 올 때마다 측정하라. 그 결과를 기록하라. 정기적으로 중앙에 보고하라. 이게 바로 시스템입니다. 측우기라는 도구와 함께 측정 기록 보고라는 절차가 확립된 겁니다. 중앙정부는 이 데이터를 모았습니다. 어느 지역에 비가 많이 왔는지 적게 왔는지, 가뭄이 예상되는 곳은 어디인지 이 정보를 바탕으로 구체적인 정책을 만들었죠. 비가 적게 온 지역에는 세금을 감면해 주었습니다. 가뭄이 심한 곳에는 곡식을 보내 구제했습니다. 반대로 홍수 위험이 있는 곳에는 미리 준비하도록 지시했죠. 이것은 세계 최초의 데이터 기반 행정이었습니다. 감으로 추측으로 정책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실제 측정된 수치를 바탕으로 결정하는 것. 이런 접근은 당시로서는 혁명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시스템은 세종이 죽은 후에도 계속 작동했습니다. 측우기는 조선 말기까지 사용되었고 전국의 강수량 데이터가 400년 넘게 축적되었습니다. 이는 오늘날까지도 귀중한 역사 기후 자료로 활용되고 있죠.